결승전 직전 우리는 일곱 명의 참가자의 우승 가능성을 분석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다가왔다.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현역가왕이가 결승전을 앞두고 있다. 이제 단 일곱 명의 참가자만이 왕좌를 두고 치열한 대결을 펼칠 준비를 마쳤다. 이들은 과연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일곱 명의 참가자의 우승 가능성을 철저히 분석해보았다. 일. 에녹. 뮤지컬과 트로트의 만남, 최강의 퍼포먼스. 에녹, 그 이름만으로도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뮤지컬계의 보석이 이제는 트로트 무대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다. 뮤지컬 무대에서 수십 년간 갈고 닦은 그의 화려한 연기력과 폭발적인 성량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한 편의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수준이다. 이번 시즌 내내 그는 탁월한 무대 장악력과 독보적인 해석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 장르에서도 최강자의 자리를 노리고 있다. 에녹의 트로트 해석 방식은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차별화된다. 그는 전통적인 감성을 깊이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어 세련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한 곡의 노래가 아닌 하나의 완성된 작품으로 평가받을 정도로 감성적인 스토리텔링과 극적인 표현력이 살아있다. 특히 최근 공연에서는 노래와 연기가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뮤지컬과 트로트의 환상적인 만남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다가오는 결승 무대에서 에녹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한편이 뮤지컬을 보는 듯한 웅장한 퍼포먼스를 준비 중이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그의 특기인 강렬한 표정 연기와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가 결승 무대를 장악할 것이라는 예상도 나온다. 특히 그는 무대 위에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무대 전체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힘을 지니고 있다. 만약 이번 대결에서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이 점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면 에녹의 우승 가능성은 단연 가장 높다고 할 수 있다. 그는 이미 수많은 무대 경험을 통해 관객의 감정을 조종하는 법을 알고 있으며 순간순간의 감정 변화를 통해 보는 이들을 완벽하게 몰입시키는 힘을 지녔다. 또한 그가 가진 폭넓은 성량과 다채로운 창법은 노래 한 곡 안에서도 극적인 변화를 선사하며 한순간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는다. 이제 모든 시선이 에녹의 결승 무대로 집중되고 있다. 그는 과연 트로트 무대에서도 뮤지컬계에서와 같은 전설적인 존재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모든 것이 결정될 그 순간 관객들은 다시 한번 그의 마법 같은 무대에 빠져들게 될 것이다. 에녹이 만들어낼 감동과 전율의 순간을 놓치지 말자. 이.
환이, 감성 보컬의 끝판왕, 눈물샘을 자극하다. 환이, 감성 보컬의 끝판왕으로 불리며 수많은 무대에서 감동을 선사해왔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관객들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깊은 감정에 빠져들고 만다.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에 실린 진정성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로 승화되었다. 그가 지난 준결승전에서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감성의 폭풍이었으며 심사위원들마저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다. 음악이 흐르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노래가 끝났을 때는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심사위원들은 이 정도로 감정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가수는 드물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환희의 인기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감동적인 퍼포먼스 때문만이 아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 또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온 그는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왔다. 가창력뿐만 아니라 가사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전달하는 능력까지 갖춘 그는 진정한 감성 보컬리스트로 자리 잡았다. 결승 무대를 앞두고 환희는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극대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그는 감성적인 곡을 선택해 승부를 걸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이는 그의 강점이 극대화될 수 있는 전략적인 선택으로 보인다. 무대를 보는 모든 이들의 가슴을 적시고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을 그의 공연이 기대된다. 과연 그의 감동적인 보이스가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수 있을 것인가? 대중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또 한 번 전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하나의 역사로 기록될 것이다. 이번 결승전이 끝난 후 우리는 다시 한번 감성 보컬의 진정한 끝판왕이 누구인지 깨닫게 될 것이다. 삼. 김준수. 국악 트로트의 혁신, 새로운 시대를 열다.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며 국악 트로트라는 독창적인 장르를 개척한 김준수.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만들어가는 개척자다. 한국 전통음악의 깊은 정서를 트로트의 대중성과 결합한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환상적이다. 폭발적인 반응. 대중과 평단을 사로잡다. 김준수의 음악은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다. 국악 특유의 애절한 감성과 트로트의 흥겨운 리듬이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전율을 선사한다. 특히 그의 가창력은 감정을 폭발적으로 전달하며 매 무대마다 관객을 압도한다. 이러한 독창적인 스타일 덕분에 그는 각종 음악 경연에서 화제의 중심이 되었으며 전문가들조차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전통악기의 힘.
웅장한 결승 무대 예고. 결승전에서 김준수는 전통 악기를 활용한 웅장한 퍼포먼스를 준비 중이다. 그의 무대에서는 장구와 해금, 대금 등의 국악기가 중심이 되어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한편의 예술 작품이 완성될 전망이다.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대중과 심사위원들 모두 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국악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김준수가 이끈다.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며 국악 트로트라는 장르를 탄생시킨 김준수. 그가 만들어가는 이 혁신적인 흐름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다. 국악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널리 알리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과연 김준수는 결승 무대에서 또 한 번의 전율을 선사할 수 있을까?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사. 진해성. 트로트 정석, 진정한 승부사. 현역가왕 이가 시작되면서부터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된 진해성. 그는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한껏 살린 무대로 매번 안정적인 성적을 거두며 결승에 진출했다. 무엇보다 트로트의 깊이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는 그의 노련함은 다른 참가자들과 확연한 차이를 보인다. 결승전에서도 정통 트로트의 힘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니 클래식한 트로트 팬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오. 강렬한 퍼포먼스를 앞세운 무대형 가수? 예측 불가능한 다크호스. 강렬한 퍼포먼스와 폭발적인 가창력을 겸비한 한 참가자는 이번 결승전에서 반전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동안 감성적인 무대가 강세를 보였지만 이번 결승전에서는 퍼포먼스적인 요소가 강한 무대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만약 그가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강렬한 무대를 준비했다면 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다. 육. 대중투표의 변수? 최종 승자는 누구? 이번 결승전에서는 대중투표가 우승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지금까지 심사위원 점수와 대중투표 점수가 균형을 이루었지만 결승전에서는 대중투표의 비중이 더욱 커질 가능성이 크다. 이는 곧 팬덤의 힘이 승패를 좌우할 수도 있다는 의미다. 그렇다면 가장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참가자가 우승을 차지할 확률이 높을까? 과연 팬들의 열띤 응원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된다. 칠. 이변 속출 가능성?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을까? 결승전은 언제나 예상할 수 없는 극적인 순간을 만들어낸다.
과거에도 많은 프로그램에서 결승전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던 만큼 이번 현역가왕이에서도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심사위원 평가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던 참가자가 대중투표에서 역전할 수도 있고 실력파 참가자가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판을 뒤엎을 수도 있다. 결승전 무대에서 펼쳐질 극적인 반전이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최후의 승자는 누구? 결승전에서 모든 것이 결정된다. 이제 단 한 번의 무대만이 남아있다. 일곱 명의 참가자들은 마지막까지 모든 열정을 쏟아부으며 우승을 향해 달려갈 것이다. 감성 보컬, 강렬한 퍼포먼스, 정통 트로트, 국악 트로트 등 각기 다른 색깔을 가진 이들이 과연 어떤 무대를 펼칠지 기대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결국 우승자는 누구일까? 관객의 마음을 가장 강하게 흔드는 무대를 펼치는 자가 마지막 트로피를 차지할 것이다. 역사적인 결승전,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구일지 끝까지 지켜보자. 현역가왕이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전 세계의 팬들은 각 참가자들에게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특히 해외 팬들은 각자의 문화적 배경 속에서도 트로트의 매력에 푹 빠져들며 자신이 지지하는 가수들의 장점과 강점을 더욱 강조하고 있다. 일. 에녹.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하는 압도적인 퍼포먼스. 뮤지컬 배우 출신인 에녹은 강렬한 무대 장악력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그의 감성적인 표현력과 극적인 연출 방식은 브로드웨이와 웨스트엔드 스타일의 공연을 연상시키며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한 해외 팬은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한 편의 뮤지컬을 보는 것 같다. 그가 우승하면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더욱 많은 세계인이 이 장르를 사랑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 환희. 감성을 울리는 목소리로 세계를 감동시키다. 환희의 감미로운 음색과 감성적인 해석은 언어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했다. 일본과 동남아시아 팬들 사이에서는 환희의 노래는 가사를 몰라도 마음에 와닿는다라는 반응이 많았다. 특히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정성은 트로트를 처음 접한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트로트는 한국의 소울 음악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삼. 김준수. 전통과 현대를 잇는 독창적인 국악 트로트. 김준수의 국악 트로트 스타일은 해외에서 한국 전통음악에 대한 관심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유럽과 북미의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한국적인 요소가 강조된 점을 높이 평가했다. 한 프랑스 팬은 김준수의 무대를 보면 케이팝과 전통 국악이 결합한 듯한 느낌을 받는다. 이런 음악이 더 널리 알려지길 바란다고 전했다.
결승전에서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는 소식에 팬들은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다. 사. 진해성. 정통 트로트의 힘을 보여주다. 진해성은 트로트 본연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해왔다. 특히 중국과 베트남의 팬들은 그의 정통 트로트 창법을 높이 평가하며 진해성의 노래는 한국 전통음악의 정수를 담고 있다는 의견을 남겼다. 또한 남미 팬들 사이에서도 트로트가 탱고처럼 감성적인 장르라는 걸 처음 알게 됐다는 반응이 나왔다. 오. 강렬한 퍼포먼스를 앞세운 다크호스? 글로벌 트렌드와의 접점. 무대 위에서 화려한 안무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참가자는 케이팝 스타일과 결합된 트로트를 선보이며 해외 젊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특히 에스엔에스에서 이 참가자의 무대는 케이팝과 트로트의 완벽한 조합이다라는 반응이 나오며 그가 결승전에서 새로운 스타일의 무대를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육. 대중투표의 변수? 해외 팬들의 투표 참여. 이번 결승전에서는 대중투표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며 해외 팬들의 참여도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다. 온라인 투표 시스템이 열리면서 글로벌 팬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에서는 우리도 트로트의 발전을 위해 투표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퍼지고 있다. 칠. 결승전, 세계적인 관심 속에서 펼쳐진다. 이제 단 한 번의 무대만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해외 팬들은 각 참가자의 매력을 더욱 깊이 이해하며 그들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다. 한국에서 시작된 트로트가 이제는 세계적인 관심을 받으며 케이팝과 함께 새로운 한류의 중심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점이 이번 현역가왕이 결승전의 가장 큰 의미가 될 것이다. 결국 이번 결승전의 승자는 단순한 우승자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선구자가 될 것이다. 과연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 것인가? 세계 각국의 팬들이 주목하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지켜보자. 여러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욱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